기독교의 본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활을 뺀 기독교, 이건 상상할 수 없죠. 교회에 부활이 없다, 이건 교회의 존재가 있을 수 없을 정도로 부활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부터 부활의 날을 예배의 날로 정하였습니다. 우리는요, 안식일 토요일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금요일 십자가 지시고 금토 주일 3일 만에 부활한 그날을 우리는 주일로 정하고 예배하지요. 그 정도로 부활은 우리에게 있어서 값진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기념하면서 그날에 예배하는 사람들이지요. 그 정도로 부활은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부활의 첫날, 이 아침의 사건을 사복음서는 모두가 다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특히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중요한 단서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빈 무덤이 부활을 증거하고 있죠. 예수님의 또 예수님의 시신을 감싸두었던 그 세마포, 그것도 역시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합니다. 빈 무덤 그리고 세마포 놓여있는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야, 예수님 정말 살아나셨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당시의 무덤은 큰 굴, 거기에 커다란 돌로 입구를 막거든요. 그런데 그 돌이 옮겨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들어가 봤더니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기가 막힌 것은요, 세상의 모든 종교에 모든 교주애들은 다 무덤이 있지만 기독교에는 무덤이 없다는 것, 이게 다른 종교와 확실히 차별된 사건이죠. 이것이 부활의 종교가 기독교임을 확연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빈 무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세마포, 그것도 덩그러니 놓여져 있고 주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이 세마포는요, 베옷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베옷이 참 귀합니다. 지금도 베옷이 귀하더라고요. 보면 좋은 거는 수백만 원, 수천만 원까지 하는 베옷이 있습니다. 당시에도 2000년 전에도 베옷은 귀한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다른 종교의 사람들, 당시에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주장했던 것처럼 누군가 그 시신을 옮겨갔을 것이다, 그것을 훔쳐갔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세마포가 굉장히 귀해요. 근데 그것만 따로 이렇게 해놓고 가져갔다라는 것도 설득력이 없죠.
이 세마포만 남겨져 있다는 것, 그것도 이렇게 덩그러니 그 모양 그대로 남겨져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부활의 증거가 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게 있는데 뭐냐면 부활의 증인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자들이 1절에 나옵니다. 자, 오늘 요한복음 20장에는 여자가 한 명만 소개하죠. 누구라고 그래요? 1절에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다라고 소개하죠. 그런데 이 똑같은 사건이 누가복음 24장에는 여자들이라고 소개합니다. 여러 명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가복음 16장에 보시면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라는 여인, 이렇게 세 명의 여인이 무덤을 찾아갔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인들이 지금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거죠. 자, 이 여인들뿐만 아니라 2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도 등장합니다. 누구누구예요? 2절에 보시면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다른 제자, 그 누구예요? 요한이에요. 자기를 예수님 사랑하는 제자라고 소개했습니다. 자, 이 베드로와 요한, 이 두 제자들이 여인들이 하는 말을 듣고요, 급히 무덤으로 달려가죠. 여인들이 가보니까 시신이 없는 거예요. 큰 돌은 옮겨져 있고 예수님 계시지 않으니까 제자들에게 막 쫓아가가지고 큰일 났다 이야기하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뛰어갑니다. 그런데 요한은 12제자 중에 가장 젊은 제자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뛰어가고요. 가장 나이 많은 베드로는 늦게 도착을 했죠. 자, 그런데 그 안에 먼저 들어간 것은 베드로입니다. 들어가서 세마포 옷을 보았습니다. 자, 오늘 성경 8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빈 무덤에 들어가 본 그 후에야 여자들의 말을 믿었더라. 아, 정말 예수님이 안 계시구나 하는 걸 믿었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의 두 제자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그 무덤을 직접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특별히 그 첫 새벽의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재미있는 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때, 이 사건이 일어나는 그때 이스라엘의 풍습은요, 죄송하지만 여자들은 증인이 될 수 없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에 증인을 세우려면 여자는 증인이 될 수 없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부활의 첫 기록은 여인들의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말하기를 만약에 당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이 부활을 설득하기 위해서 이 본문이 기록되었다면, 요한이 그런 마음으로 그런 감동으로 기록됐더라면 아마 이 여인의 증언들은 아마 기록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복음서에 이 여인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었다는 것은요, 이 이야기가 무언가 법적으로 무언가 설득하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목적 자체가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 있는 실제의 모습을 그대로 증언하는 그러한 것임을 말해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냥 있는 그대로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적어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 그 자체가 사실이기 때문에 성경은 그냥 그대로의 모습을, 여인들의 그 모습을 그냥 사실적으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죽으신 지 3일 만에 확실하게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자, 그런데 제가 성경을 읽다가 한 가지 의아한 것이 마음에 생긴 겁니다. 자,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첫 장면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의 두 제자, 베드로와 예수님 사랑하신다는 그 요한, 이 두 제자가 열심히 뛰어가가지고요, 그 부활의 그 첫 장면을 탁 맞이했는데, 근데 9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9절에 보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아직 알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 이걸 우리는 부활이라고 하죠. 이 부활을 이 두 제자가 아직 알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보면 그들은 자기의 있는 곳으로 돌아갔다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에 이 장면을 더 자세하게 기록하는데 두 제자들은 그 사건을 놀랍게 여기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요, 여자들이 찾아와가지고 시신이 없어졌다. 아이, 그럴 리가 있냐. 아, 진짜라고 그러니까 막 뛰어가다 보니까 진짜 없는 거예요. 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놀라면서 그리고 돌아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 놀랐을 뿐 부활에 대한 감동, 감격, 확신 이런 것은 아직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무덤에는 예수님 계시지 않는 빈 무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그 두 제자, 베드로와 요한, 그 두 제자는요, 부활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 성경을 썼다면 이렇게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러저러한 증거로 미루어 보아 예수님의 부활이 확신하다는 것을 믿고 돌아갔다. 이러면 부활의 주님이 좀 더 보이지 않겠어요? 그죠? 최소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가능성에 대해서 이 두 제자들이 고민하면서 야, 부활하실지도 몰라. 예수님 말씀 그랬었잖아. 이 정도는 해주고 가야, 그래야 뭔가 우리 마음이 시원한데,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하기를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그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부활을 아직 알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요, 이 말씀이 주는 특별한 교훈이 있다고 생각해요. 자, 첫 번째 교훈이 뭔가 하면요, 오늘 성경은요, 부활이 분명히 있는 것인데, 그런데 이 부활 또한 하나님의 기적인 건 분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활은요, 믿기 어려운 것이다 라는 것을요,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부활은 믿기 어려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여러분, 부활은요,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그리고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부활을 믿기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활은요, 우리 입장에서 이게 믿어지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부활을 믿으시죠? 믿으시죠? 사실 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과의 이 십자가 그리고 이 부활의 사건은요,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거기에서 우리의 죄와 함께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그분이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라는 이 논리, 이것이 믿어지기가 쉬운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다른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던 이 여인들, 이 손에는 뭐가 있었냐면 향품이 있었다 그래요. 향품이 뭐예요? 시신에게 발라주는 유약입니다. 당시에 이 유대인의 관습에는요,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며칠을 머문다, 시신에. 그러고선 영혼이 나중에 올라간다라고 믿었답니다. 그래서 영혼이 있는 동안에 향유를 발라주는 게 관습이었다는 거죠. 지금 이 여인들이 향유를 준비해 갔다라는 건 지금 예수님의 부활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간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아무도 믿고 나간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오늘 베드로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질 것을 예상하지도 못했고요. 아예 이건 있을 수도 없다라고 갔을 뿐이지, 정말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조금이라도 염두하고 예수님의 무덤으로 발걸음한 것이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부활에 대한 당연한 반응이에요. 우리가 부활에 대하여 믿음이 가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그렇지, 부활이라는 것이 우리의 생각처럼 쉽게 납득이 되는 그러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부활은요, 믿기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적도, 기적이라는 것이 참 믿기 어려운데 그 기적 가운데 기적이 부활 아니에요? 그 부활이 믿어진다. 그 부활이 내 마음 가운데 신앙이 된다. 이건 놀라운 것입니다. 근데 아이들은요, 아이들은 부활을 그냥 믿더라고요. 어제 밤에 저녁에 현진이하고 목욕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저녁 먹기 전에 이렇게 목욕을 하면서 이제, 야, 내일 부활주일이고 예배하는 드린 날이니까 예배 잘 드려야 돼. 헌금도 드리고 해야 돼. 그랬더니 아는 거예요. 부활주일이잖아. 부활절이잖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선생님들이 가르쳐 준 거예요. 유아부에서. 그래서 제가 부활주일이 뭔데? 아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잖아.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잖아. 그게 부활이잖아. 아, 이게 똑똑한 것도 있지만 잘 가르친 거예요. 그죠? 유아부에서 잘 가르친 거예요. 아, 소망이 있어요. 그런데 발음을 들어보니까요, 부활이 아니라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절이라고 할이라고 하는 거예요. 활이 아니고. 그래서 아니야, 부활이 아니고 부활이야, 부활. 그러니까 부활. 아니, 부활이 아니고 부활. 아니, 화살할 때 화살을 이렇게 끼는 활 있잖아, 활. 그 활이라고. 그러니까 이 활을 또 모르는 거예요. 화살? 화살이라고? 아니, 화살이 아니고 활. 활을 몰라요. 그러면 불이 활활 타오르잖아. 그 활활. 더니 불이 타? 뜨거워? 이거 그러는 거예요. 활활을 또 모르는 거야. 아, 어떡하냐, 활활 이랬더니 밖에 있던 현서가 그걸 듣고 답답한 거예요. 아이씨, 오빠, 한라봉 할 때 할. <laughs> 부활할 때 한라봉 할 때 할 이러는 거 있죠. 여러분, 참고로 한라봉 할 때 할은 한입니다. 한. 할이 아니고 한이에요. 발음상 그 아이들은요. 근데 그게 놀라운 건요, 발음은 어떻든 간에 이 복음, 이 예수님의 부활을 그대로 믿더라고요. 부활에 대해서 의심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부활하셨으니까 예배 드려야 돼. 왜 사는데? 어떻게 살았는데? 묻지 않아요. 선생님이 산다고 했대. <laughs> 그래서 사는 거래요.
몇 주 전에 나사로를 살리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 설교를 들었나 봐요. 나사로도 살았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뒤에 보시면 24절쯤 보시면 그 이하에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등장합니다. 그죠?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그가 믿지 않았습니다. 내가 예수님 손으로 만지지 않고서는 믿을 수 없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 그 창에 찔린 옆구리를 만지고 나서야 그제서야 믿죠. 그래서 우리는 도마에 대해서 별명을 붙이기로 의심 많은 도마라고 그렇게 별명을 붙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도마의 반응, 내가 만져보고야 그래야 믿을 수 있다라는 이 반응은요, 어쩌면 너무나 정상적인 반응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부활을 많이 들어서 그냥 믿음이 가죠. 그러나 한계가 있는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부활은요, 만져보지 않고 경험하지 않고는 믿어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그래? 정말 살아났어? 하고 만지는 건요, 당연한 반응이에요. 자, 성경은 오늘 등장하는 여인들 그리고 이 제자들의 반응이 너무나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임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부활은 하나님의 기적 가운데 기적이고 우리의 힘으로 믿기 어려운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이 우리 가운데 믿어진다고 해서 부활을 쉽게 이야기해서는 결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부활이라고 하는 이 우리의 수준에서 볼 때요, 부활은 정말 믿기 어려운 사건임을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그 인정이 없이는 부활의 능력은 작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부활이 과연 되냐고 그 의심하고 그 부활이 점점 점점 우리 가운데 의문될 때 그 부활의 역사가 진짜 믿어지면요, 그게 큰 놀라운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냥 부활이 있대. 그러니까 부활이 있지. 이 정도는 감동이 없는 거예요. 도마처럼 한번 만져보고요. 그러면 그 부활이 얼마나 실감나겠습니까? 오늘 성경은요, 부활이 놀라운 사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하나님의 기적이기 때문에 믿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려운 부활이 믿어지니까 이게 얼마나 큰 능력입니까? 그죠? 자, 그런데 제가 말씀을 또 이렇게 묵상하면서 보다가 또 한 가지 궁금한 질문이 생긴 거예요. 아니, 이 놀라운 부활을 베드로가 몰랐단 말이야? 아, 이게 덜컥 가슴이 먹먹하다가 아, 그럴 수 있겠다 이해가 됐는데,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면 베드로가 나중에는 믿었을까?
믿었을까요? 믿었다면 베드로가 얼마큼 부활을 믿었을까? 이게 또 우리 제 마음을 궁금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서신서를 제가 찾아봤어요. 과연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한 부활에 대하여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 처음에는 믿지 못했던 그 베드로, 그가 나중에 부활에 대하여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가 지금 부활을 믿는다면 얼마큼 믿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찾아본 말씀이 어디냐면 베드로전서 1장 3절이에요. 같이 우리 화면을 통해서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자, 베드로가 부활을 믿고 있나요? 안 믿고 있나요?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베드로는요, 아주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고백 가운데 우리가 또 한 가지를 깨닫게 돼요. 그게 뭔가 하면, 자, 다시 베드로전서 1장 3절을 보시면 처음에는 베드로가 믿지 못했습니다. 그 부활의 빈 무덤 현장에서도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나 나중에 그 부활의 말씀이 믿어지게 되니까 뭐라고 고백하냐면 오늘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남을 입게 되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 안에 살아있는 소망이 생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설명하면요, 이겁니다. 보십시오. 베드로전서는요, 베드로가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예요. 어려움 당하고 있는, 고난 가운데 있는, 그래서 믿음이 막 흔들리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편지를 썼습니다. 근데 뭐라고 썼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의 주님 때문에 우리도 부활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소망이 살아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니까 나의 부활까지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환경이 어렵고 고난이 있지만 소망이 있다, 소망이 있다. 왜? 부활이 있으니까 소망은 아직 있는 것이다. 베드로는 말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오늘 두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부활은 믿음의 사람에게 산 소망입니다. 뭐가라고요? 뭐가 된다고요? 산 소망이 된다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 때문에 우리도 함께 부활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는 모두가 다 부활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다 불사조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부활하는 존재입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 그 말은요, 우리가 다음 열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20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뭐가 되셨도다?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고요, 우리는 그 다음 열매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죽음을 정복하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믿음의 성도들도요, 예수님을 따라 부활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따라서 부활의 신앙은 우리에게 있어서 놀라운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부활이라고 하는 큰 지도로 설명한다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신앙생활은 그냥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요, 잘 알지 못하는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처럼 잘 알지 못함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도마처럼 의심하고 헷갈려하는 수준에 갈 수도 있지요. 그러다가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게 되면 어느덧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도 부활할 수 있다라는 나의 부활의 믿음으로 나가게 됩니다. 결국 그 부활의 신앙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베드로처럼 처음에는 그 부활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나중에는 더 어려움 당하고 있는 사람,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이 있어, 소망이 아직 살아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위치까지 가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활은 복음의 본질입니다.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 부활이 믿어질 때 우리에게는 놀라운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카톨릭의 십자가는 고난의 예수님이 그 십자가 안에 있죠. 그러나 기독교의 십자가에는 부활의 예수님이 계십니다. 죽음을 이기신, 죽음을 정복하신 그 부활, 그 능력이 예수님의 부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 부활의 능력이 임할 것이기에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면서도요, 소망을 붙들고 사는 겁니다. 야, 부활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부활의 능력을 행하신 적이 있지요. 그 주인공이 누구예요? 나사로입니다. 나사로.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마을에 도착하셨죠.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말하기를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때 그 누이 마르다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 주님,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부활의 때가 되면 다시 살아나겠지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그 뒤에 예수님께서 아주 놀라운 말씀하시거든요. 함께 요한복음 11장 23절 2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을게요. 자, 요한복음 11장 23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이다, 내가 생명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놀라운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부활이야, 내가 생명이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도 영생을 얻게 된다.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는요, 나도 부활한다라는 믿음이 생기게 되고요, 결국엔 더 나아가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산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할게요. 기독교의 본질은 부활입니다. 복음의 핵심도 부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이 믿어지는 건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그 어려운 부활의 사건이 믿어진다? 이건 대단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믿음이 기반이 되면 나도 주님과 함께 부활한다는 믿음이 생기고요. 그 믿음이 더 커지게 되면 이 세상의 어려운 문제, 고난의 문제를 만날 때에도 산 소망이 있다, 아직 소망은 살아있다라는 믿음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세월호 사건이 얼마나 가슴에 부담이 왔는지요. 가슴이 먹먹한데 이 부활의 아침에 어떻게 설교해야 될까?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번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좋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십자가 그 고난 뒤에는 부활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힘들 수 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많은 믿음의 사람에게 아마 더 큰 은혜를 주실 겁니다. 그 어떤 말이 유가족들에게는 위로가 될 수 없겠지만, 그러나 나중에 이 부활의 신앙을 갖게 될 때 아마 더 큰 은혜 가운데 아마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다, 내가 생명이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자는 소망이 살아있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꼭 붙잡고 하루하루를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